여러분의 지갑을 지키기 위한 현명한 게임 구매 프로젝트 지갑수비대. 민지코랑 같이 할만한 게임이 없나 라이브러리를 뒤져보니 생각보다 이인용 코옵 게임이 많아서 준비해봤습니다. 마침 또 여름 세일 기간이라 대부분 오십 퍼센트 이상 세일을 하네요. 친구, 연인, 형, 누나, 동생, 아들, 딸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이인용 코옵 게임들을 개인적인 경험을 토대로 난이도별로 추려봤는데요. 쉬운 난이도부터 점차 어려운 난이도의 코옵 게임들까지 하나씩 소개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대체적으로 열 시간 내외로 엔딩을 볼 수 있는 볼륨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 정도의 난이도를 가진 게임들입니다. 잇테이크투, 지난번에 별도로 리뷰한 적도 있었죠. 이혼 위기의 부부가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마냥 함께 모험하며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는 게임입니다. 난이도도 쉬운 편이고 스토리라인을 따라가면서 다양한 장르의 미션을 진행하게 되는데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 자, 바이패드는 가급적이면 패드를 사용하는 것을 권장하는 게임입니다. 정말 귀엽고 직관적인 게임으로 조작법도 간단합니다. 이 게임은 전적으로 함께 플레이하는 사람과 합이 얼마나 잘 맞는지가 중요한데요. 플레이하면서 함께 하나 둘 하나 둘 구호를 외치게 될 겁니다. 자, 난이도도 어렵지 않고 이 인 협동 플레이에 특화된 언래블 시리즈의 로컬 멀티 버전 언래블 투입니다. 한글을 지원하지는 않지만 애초에 대사 없이 스토리가 진행되는 탓에 털뭉탱이 캐릭터를 조종하며 가볍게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어웨이아웃은 감옥에 갇힌 두 죄수가 되어 탈옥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한 편의 영화를 보듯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약 여섯 시간가량의 플레이 타임을 가지고 있으며 딱히 엄청 어려운 컨트롤을 요하지도 않았습니다. 아쉬운 점이라면 공식 한글화가 없다는 점인데요. 다행히도 유저 한글 패치가 있습니다. 자, 약간의 컨트롤을 요구하거나 조금 난이도가 높은 퍼즐을 원한다면 이런 게임은 어떨까 싶어서 모아봤습니다. 위 워 히어 포에버. 일단 We Were Here 시리즈가 꽤 많죠. 그 중에서도 최신작을 가져왔습니다. 살짝 난이도 있는 퍼즐을 푸는 것이 메인인 게임인데요. 서로 다른 위치에서 상대방에게 도움이 될 힌트를 설명해야 돼서 마이크가 필수인 게임입니다. 킹덤 투 크라운입니다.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아는 킹덤 시리즈의 멀티 버전이죠. 왕 또는 여왕이 되어 왕국을 확장하고 괴물들이 나오는 차원문을 모두 닫는 것이 목표인 게임입니다. 간단한 조작으로 쉽게 적응할 수 있는데 처음엔 가볍게 플레이하다 점차 심오한 전략의 세계로 빠져들게 됩니다.
플레이스테이션으로 먼저 알게 된 게임인데요. 위자드 오브 레전드입니다. 다양한 속성의 마법을 취향대로 조합해서 던전을 도는 게임인데요. 난이도도 적당한 편이고 다양한 유물과 마법을 수집하는 재미도 쏠쏠한 편이죠. 로그라이트의 특성상 한 판의 플레이 호흡이 짧기 때문에 가볍게 즐기기 좋습니다. 삼 인칭 슈팅과 타워 디펜스 장르를 적절하게 섞어둔 오크 머스트 다이 쓰리입니다. 매 스테이지마다 함정을 설치해 정신없이 밀려드는 오크들을 막는 게임인데요. 한글 번역이 매우 잘 되어 있고 같은 스테이지도 저마다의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어 매우 재미있는 게임입니다. 뒤로 갈수록 난이도가 제법 높아지지만 둘이서 함께 고민하면서 함정을 설치하다 보면 어떻게든 다 깰 수 있는 수준의 난이도였습니다.
However, the true dilemma is, how will you choose to live it? Because only one thing is ever truly
스틱스, 샤도우 오브 다크니스입니다. 사실 이걸 어려운 난이도로 넣어야 하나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래도 정말 재미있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즐긴 게임이라 적당한 난이도에 넣어봤습니다. 출시된 지 꽤 오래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픽도 볼만하고요.
Have you heard about the Talking Goblin?
특히 스토리가 진행될 때 나오는 컷신이 제법 흥미진진합니다. 잠입 액션이라는 장르를 정말 잘 살린 게임으로 매 미션마다 최적의 침투 경로를 만들기 위해 기웃거려야 하죠. 왜냐면 고블린은 약하거든요. 덕분에 한 명만 살아있어도 부활이 가능한 시스템을 이용해 한 명은 구석에 숨어있고 남은 한 명이 목숨 걸고 길을 개척하는 상황이 자주 펼쳐집니다. 자, 마지막으로 컨트롤 능력이 뛰어나거나 복잡한 의사소통이 필요한 게임 또는 꽤나 높은 난이도의 퍼즐을 푸는 능력이 필요해서 머리가 살짝 아파오는 게임들입니다. 자, 첫 번째는 컵헤드입니다. 옛날 만화를 그대로 게임으로 옮긴 듯한 그래픽이 인상적이죠. 최근에 넷플릭스에서 애니메이션으로도 나왔습니다. 이 게임은 귀여운 그래픽과 달리 생각보다 하드코어한 난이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려워요. 그런데 재미있습니다. 컨트롤에 자신 있는 사람이 있으면 멱살 잡고 캐리도 가능하기는 합니다. 자, 두 번째는 디와이오입니다. 두 명의 플레이어가 화면을 반반 나눠서 맵을 고정했다 풀었다 하면서 길을 만드는 무척 특이한 퍼즐 게임입니다. 무료인데다가 처음에는 생각보다 쉽게 느껴지는 난이도에 이거 별거 아니네 라고 생각했다가 점차 높아지는 퍼즐의 난이도에 당황했었네요. 머리 쓰는 걸 좋아한다면 도전해볼만 합니다. 솔로 플레이가 불가능하고 음성 채팅이 반드시 필요한 게임입니다. 게임을 시작하면 시한폭탄이 올려져 있습니다. 폭탄 주변에는 여러가지 표시가 있고 각종 버튼과 레버 등이 있습니다. 문제는 해체 매뉴얼을 다른 플레이어만 볼 수 있다는 건데요. 음성 대화를 통해 시한폭탄의 모습을 상세히 설명하고 어떻게 하면 이 폭탄을 해체할 수 있는지 알아내는 게임입니다.
It's the game that's always changing.
자, 어려운 난이도의 마지막 이브앤오브입니다. 꽤나 오래된 게임이죠. 이천십사 년도에 나왔습니다. 난이도가 제법 있어서 도전 욕구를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추천해봅니다. 방향키로 움직이는 간단한 플랫포머 게임인데 마우스로 파티클 입자를 흩뿌리며 어떻게 이 퍼즐을 헤쳐나갈 수 있을지 친구들과 함께 경로를 그려보며 생각하는 것이 정말 재미있습니다. 자, 스팀 여름 할인이 일주일도 남지 않은 지금 친구와 함께할 게임을 미리 쟁겨놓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지갑수비대였습니다.